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땅은 사람의 수에 따라서 그들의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야 한다. 사람이 많으면 유산을 많이 주어야 하고 사람이 적으면 유산을 적게 주어야 한다. 유산은 등록된 사람 수에 따라서 각기 나누어 주어야 한다. 유산으로 받은 땅은 오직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하고 그들은 그것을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지파의 이름으로 물려받아야 한다. 각 유산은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한다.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사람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추첨하여야 한다. 가족별로 등록된 레위 사람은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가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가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가족이다. 다음은 레위 가족인데 립니 가족과 헤브론 가족과 마흘리 가족과 무시 가족과 고라 가족이다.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아내의 이름은 요게벳인데 그는 레위가 이집트에서 얻은 딸이다. 요게벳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누이 미리암을 낳았다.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태어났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금지된 불을 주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난지 한 달 된 사람으로부터 그 위로 등록된 모든 레위 남자는 23,000명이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들에게만은 땅을 유산으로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이스라엘 자손이 등록된 명부에는 오르지 않았다. 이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그들이 등록시킨 이들이다. 등록된 사람들 가운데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등록시켰던 사람은 한 명도 들어있지 않았다. 주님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서 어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아멘. 인구조사의 1차 목적은 군대의 재정비입니다. 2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차 목적, 최종 목적은 땅 분배입니다. 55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근본적인 목적은 일을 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군대를 정비해서 땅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땅 분배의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평하게 분배해야 합니다. 53절에 사람 수에 따라서 땅을 나누어 줘야 합니다. 54절에 사람이 많으면 유산을 많이 줘야 합니다. 사람이 적으면 유산을 적게 줘야 합니다. 등록된 사람 수에 따라서 나누어 줘야 합니다. 힘과 권위에 의한 분배가 아닙니다. 필요에 따른 분배입니다. 부자나 권세자가 큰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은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큰 평에 큰 집에 삽니다. 가난한 자는 작은 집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평수가 천차만별입니다.
각 사람이 동일한 땅을 차지하게 하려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얻는 의는 동일합니다. 이스라엘 지파 간의 영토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고 튼튼한 경제의 기반을 구축했습니다. 빈부차가 심하면 공동체의 결속이 깨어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55절에 제비를 나누어서 뽑아서 나누어야 합니다. 제비를 뽑아서 기업의 위치를 결정했습니다. 땅의 위치죠. 나중에 시비를 없게 하려고 하는 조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제비를 뽑는 것을 통해서 나타나게 했습니다. 총회장 선거도 제비 뽑기로 하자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제비 뽑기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투표하는 것보다 낫다는 겁니다. 투표를 하게 되면 돈 봉투를 주고받기 때문입니다. 정복하지 않은 땅을 분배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릴 영생을 미리 누리는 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정복하기 전에 미리 분배해 두는 것이 혼란을 미연에 방지하고 효과적으로 점령하게 합니다. 우왕좌왕하지 않고 정착하게 합니다. 이사를 갈 때도 들어갈 집의 크기를 정확하게 재야 할 때가 있습니다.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갈 때는 짐이 많은데 좁은 집으로 이사할 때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무거운 가구를 가지고 이리저리 다녀야 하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이사 갈 때는 적당히 해도 되지만 작은 집에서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갈 때는 적당히 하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재가지고 그렇게 해서 계획을 세워서 미리 정해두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들어갈 때는 아무렇게나 해도 됩니다. 땅 분배에서 제외된 자들 말씀합니다. 64절부터 65절에 64, 65절에 첫 번째 인구조사에 참여했던 자들은 다 죽었습니다. 불신과 불순종으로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모두 죽어서 아무도 셀 수가 없었습니다. 불순종은 40년이라는 시간이나 60만이라는 숫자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62절에 레위인들은 땅을 유산으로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셨습니다. 여호수아 14장 4절에 각 지파의 땅 일부를 할애받았습니다. 레위 지파는 그렇게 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레위인들은 그들에게 필요한 만큼의 땅을 받았습니다. 레위인의 영욕에 대해서 말합니다. 부끄러운 인물입니다. 61절에 나답과 아비후가 금지된 불로 제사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교만의 대가로 불에 타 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영광스러운 인물입니다. 59절에 요게벳입니다.
59절에 요게벳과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지도자를 배출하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유독 이 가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이 배출되어야 합니다. 요게벳의 이름을 앞세웠습니다. 아마 어머니의 자녀 양육의 공을 인정했습니다. 자녀 양육에 관한 여성의 우월성을 인정해서 여인의 이름을 남편의 이름보다 앞세웠습니다. 모세가 바로 왕의 공주의 양자가 되었지만 요게벳은 아들 모세를 히브리 지도자로 양육했습니다. 어머니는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천국은 모든 믿는 자에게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서 믿음의 자녀를 양육해서 지도자, 하나님의 일꾼을 배출해야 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매일 축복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잘 양육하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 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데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 읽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부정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이 드러나고 그리고 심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뭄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하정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허영과 사생공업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